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조용하던 여수의 한 산골 마을이 대규모 태양광 시설로 시끄럽습니다. 주민들은 산비탈의 태양광 시설로 여름철 호우 피해와 함께 환경오염을 우려하고 있는데요. 사업자 측은 절차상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최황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수시 돌산읍의 한 마을입니다. 마을 뒤 산비탈에 공사자재가 널브러져 있습니다. 약 삼천이백 제곱미터 부지에 육백오십 킬로와트 태양광 설비를 짓는 공사는 마을 주민들의 반대로 멈춰 있습니다. 산을 깎아 만드는 태양광 설비가 홍수 피해와 환경오염을 유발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햇볕은 잘 들지만 마을 주민들이 물웅덩이라고 부르던 산입니다. 일월부터 기초공사가 진행됐고 벌써 산 일부는 이렇게 가파르게 깎였습니다. 현행법상 태양광 설비는 주민이 거주하는 주택부지 삼백 미터 이내에 들어설 수 없습니다. 다만 사업자가 해당하는 세대주 전체의 동의를 받으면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 마을도 주민 서명을 받았는데 주민들은 이장이 구체적인 사업 설명도 해주지 않고 서명을 받아갔다고 주장합니다.
아, 난 친구를 믿고 또 태양열을 설치한다 그래서 아, 이 대형 사업을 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죠.
반경 삼백 미터 이내 주민 스물한 명이 서명한 동의서입니다. 사업자 측은 주민들의 동의로 이미 태양광 시설을 착공했기 때문에 공사를 철회할 순 없다는 입장입니다. 주민들이 걱정하는 홍수와 전자파 등의 피해도 충분히 방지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주민들도 불안해하니까 그런 배수로도 좀 키우고 유속이 좀 빠르다고 생각이 되니까 그럼 저수조도 유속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저수조도 하나만 설치할 것을 세 개, 네 개 설치를.
최근 농어촌에 태양광 설비가 우후죽순 늘어나며 해마다 주민과 사업자 측의 갈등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치권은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한 이격거리 규제 폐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과 동떨어진 정책이란 의견도 나옵니다.
태양광 관련해가지고 그런 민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각 대부분의 지자체가 좀 그 삼백 미터 폐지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
각종 규제 완화 움직임 속에 친환경 에너지 시설은 확대되고 있지만 안전과 환경오염을 우려하는 주민과의 갈등은 또 다른 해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황지입니다.
여수 향일암 인근에 평화테마촌이라는 관광시설이 있습니다. 여수시가 관리하고 있지만 건물이 낡은 데다 방치된 공간도 적지 않은데요. 제대로 된 관광 콘텐츠로 활용하기 위해 처음으로 재생사업이 추진됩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건물 세 동이 들어서 있는 여수 돌산의 평화테마촌. 지난 이천일 년 지어진 이 층짜리 건물이 나무와 풀로 뒤덮인 채 흉물로 방치돼 있습니다. 바로 뒤 무기 전시관은 곳곳이 갈라지고 페인트 칠도 떨어져 나갔습니다. 이 층엔 숙박시설이 마련돼 있지만 일 년 중 사용하는 날은 하루 이틀에 불과합니다.
활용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향일암 축제 때 그 행사 요원들과 경찰들이 휴게 공간으로.
지난 이천삼 년 문을 연 반잠수정 전시관. 건물 이 층이 텅 비어있고 천장에는 큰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회의실로 조성했지만 사실상 방치된 상황입니다. 안전진단에서 C등급을 받은 건물들은 지금까지 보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평화 테마촌을 찾는 관람객은 한 해 삼만에서 오만 명 수준. 여수시는 시설 전체를 대대적으로 손보기로 했습니다. 전시관을 리모델링한 뒤 콘텐츠를 보강하는 한편 방치된 공간은 청소년들을 위한 브이알 체험장 등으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또 입구 쪽 상가 건물은 철거해 관광버스 등을 수용할 수 있는 주차장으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야외 잔디밭을 활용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전차라든지 비행기 같은 걸 그것도 군부대의 협업을 통해서 전시도 하려고 합니다. 학생들의 어떤 체험학습 장소라든지 또 어떤 군인들의 어떤 안보교육 장소로도 하고.
여수시는 올해 말까지 설계 작업과 행정 절차를 진행한 뒤 내년부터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
광양시가 국제자매도시인 오스트리아 린츠시와 공동으로 오는 시월 광양에서 미디어아트 교류전을 개최합니다. 광양 린츠 미디어아트 교류전 빛으로부터 팔육삼칠은 광양시와 린츠시가 팔천육백삼십칠 킬로미터의 거리를 두고 있다는 점에서 착안해 지난해 구월 양시가 체결한 미디어아트 교류 협약에 따른 것으로 오는 시월 이일부터 십일까지 광양시 일원을 미디어아트로 물들이게 됩니다. 광양시는 전 세계 미디어아트의 허브로 불리는 아르스 일렉트로니카 센터가 있는 린츠시와의 교류전을 통해 대한민국의 대표 미디어아트 도시로 성장하겠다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수산물 소비 활성화를 위해 오는 육일부터 십이일까지 여수수산시장에서 온누리상품권 환급 행사가 진행됩니다. 이에 따라 수산시장에서 수산물 등을 구입하면 구입 금액에 따라 최대 이만 원에서 최대 이만 원까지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환급 품목은 국내산 수산물과 국내산 원물이 칠십 퍼센트 이상 포함된 가공식품입니다.
고흥의 한 국립병원에서 공익신고자가 불이익을 받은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 논란이란 내용 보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공익신고자를 향한 이 차 가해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공익신고자는 보도 이후에도 정신적 피해를 받고 있다며 호소하고 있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국립소록도병원에 다니는 공익신고자는 금품수수 등 직장 상사의 비리를 신고하고도 되레 징계를 받았습니다. 늦게 신고했다는 이유였습니다. 지난 오월 관련 보도 당시 취재진의 연락에 묵묵부답했던 소록도병원은 거의 두 달 만에 입장을 밝혔습니다.
뭐 병원 측에 사과를 바라는 건지 뭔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저희한테 얘기한 게 없어요. 징계 부분에 대해서는 권한 자체가 없고.
그 사이 병원 내부에선 공익신고자에 대한 이 차 가해 논란도 불거졌습니다. 한 상사가 신고자에게 뉴스 보도를 한 이유와 목적을 물은 겁니다. 그 과정에서 둘 사이 말다툼이 생겼는데 공익신고자는 상사가 어깨를 밀치고 폭언을 했다고 말합니다.
마음대로 하시고 네. 신고를 하세요. 그럼 되죠? 네. 나도 당신 똑같이 신고할게. 네, 그러십시오. 참 사람 못 쓸 사람이네. 못 쓸 사람이라고요?
폭언과 고성은 신고자가 근무하는 사무실까지 이어졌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사무실까지 쫓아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에서도 뭐 내가 당신 상관이야 라면서 소리 지르고.
공익신고자의 주장에 직장 상사는 반박했습니다. 손이 닿은 것이지 어깨로 밀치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또 이미 지난 일을 언급하는 건 모두에게 좋지 않기 때문에 목적이 없다며 묻자는 취지에서 보도 경위를 물은 것이라며 공식 인터뷰는 거절했습니다. 공익신고자에 대한 징계에 이어 이 차 가해 논란까지 확산하면서 노조도 대응 방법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원내에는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복지부나 이런 상급 기관에서 일절에 이런 들여다보지 않는 내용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공익신고자는 해당 상사를 폭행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담희입니다.
광주 보건환경연구원이 여름철에는 먹는 샘물을 차에 두고 마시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연구원은 페트병 용기에서 나오는 것으로 알려진 유해물질 안티몬 수치가 여름철 차량 내부와 비슷한 육십 도씨 정도의 고온에서 이십 일 만에 열 배가 증가했다며 여름철에는 가급적 빨리 소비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연구원은 광주 지역 대형마트와 편의점 등에서 유통되는 먹는 샘물 열네 개에 대한 수질검사 결과에서는 모두 적합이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도박을 하다 적발된 여수시 의원에 대해 시의회가 경고를 결정한 가운데 지역 정치권이 제 식구 감싸기라고 비판했습니다. 진보당 여수시 지역위원회는 어제 논평을 통해 여수시 의회가 도박을 한 시의원에 대해 제명이 아닌 경고 결정을 한 것도 모자라 환경복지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선출한 것은 윤석열 정부의 독선과 다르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여수시 지역위원회는 또 시의원이 저지른 범법 행위를 제대로 처분하고 잘못된 행동을 바로잡는 것이 화합과 상생의 여수를 만드는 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광주의 한 신축 아파트 앞 인도에서 사람들이 자꾸만 넘어져 다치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똑같은 장소에서 계속 넘어지는 건데요. 알고 보니 구청과 아파트 시공사가 서로 자기 일이 아니라고 떠넘기면서 생긴 일이었습니다. 천홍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남성이 갑자기 중심을 잃고 넘어집니다. 바닥에 커피가 쏟아지고 남성은 발목을 움켜잡습니다. 똑같은 장소에서 이번엔 자전거를 타고 가던 학생이 넘어집니다. 길을 걷던 시민들은 발목이 꺾이면서 휘청거리기 일쑤입니다. 사람들이 왜 자꾸 같은 곳에서 넘어지는지 현장에 나가봤습니다. 멀리서 보면 평평한 인도인데 가까이서 보니 가운데 경계석을 기준으로 한쪽 땅이 오 센티미터 정도 더 낮습니다. 눈으로는 쉽게 알아챌 수 없어 평소처럼 걷던 시민들이 잘 넘어졌던 겁니다. 평평하게 이어지던 인도에 보시는 것처럼 높이 차이가 생기면서 의식하지 않고 걸으면 발목이 완전히 꺾일 정도로 위험합니다.
갑자기 놓고 삐끗해가지고 놓고 넘어졌어요. 없는 대로 다니죠.
사람들이 계속 넘어지자 보다 못한 근처 편의점 사장이 지난 오월 관할구청인 서구청에 신고했는데 인도를 보수할 마땅한 방법이 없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럼 이 낮은 부분은
경계석을 기준으로 왼쪽은 구청 소유 땅이고 오른쪽은 아파트 소유 땅인데 사유지인 오른쪽 땅을 함부로 손댈 수 없다는 겁니다.
단차가 발생한 부분은 저 아파트 땅인 사유시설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에서는 단독적으로 뭐 처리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고요.
아파트 시공사 측은 설계 도면대로 공사했기 때문에 보수하기 어렵다는 공문을 서구청에 보냈습니다.
또 나이 드신 분이 되게 접질러 가지고 쩔뚝거리면서 가는 경우도 있고 많아요. 다반사예요. 네, 우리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다. 서로 이제 공방을 하고 미루더라고요. 이게.
구청과 시공사가 수개월간 서로 책임을 떠넘기는 사이 애꿎은 시민들만 넘어지고 다쳤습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구청과 시공사는 빠른 시일 안에 협의해 해당 인도를 보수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천홍희입니다.
고흥 지역의 열한 개 해수욕장이 오는 십삼 일 일제히 개장합니다. 고흥군은 남열 해돋이와 나로 우주, 염포 해수욕장 등 관내 열한 개 해수욕장이 여름철 피서객 준비를 마치고 이번 달 십삼 일부터 팔월 십오 일까지 운영된다며 이용객들의 안전을 위해 수상안전요원 쉰세 명을 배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고흥군은 깨끗하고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화장실과 음수대, 샤워장 등 편의시설 정비를 마쳤으며 여수해양경찰서, 고흥소방서 등과 협력해 안전한 피서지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여름밤을 사로잡을 수 있는 썸머 가든클럽 페스타가 개최됩니다. 순천시는 다음 달까지 매 주말 저녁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조찬우, 강경윤 등 국가대표급 드러머와 유명 디제이들의 화려하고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는 디제잉 공연 썸머 가든클럽 페스타를 개최합니다. 시는 이번 썸머 가든 클럽 페스타가 국내 유일무이한 정원 문화 전달 플랫폼인 국가정원에서 여름이라는 계절적인 특성을 활용해 즐길 수 있는 차별화된 놀이 문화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